프리미어리그가 쫄깃한 우승 경쟁에 완전히 빠져들었습니다. 맨시티 일방독주는 완전히 날아갔고 정말 재미있는 승부가 펼쳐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손흥민의 토트넘이 리그 우승 가능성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프리미어리그가 훨씬 재미있어졌습니다. 어젯밤 아스널이 홈구장에서 맨시티를 일 대 영으로 꺾었습니다. 맨시티는 두 번이나 아스널 선수의 발목을 겨냥하는 비신사적인 행위를 했습니다. 심판들이 몸을 사리면서 브이에이아르까지 가지 않았지만 퇴장을 받아도 할 말 없는 거친 경기였습니다. 그러나 결국 맨시티는 후반 종료 직전 아스널의 마르티넬리에게 일격을 당했습니다. 이로써 아스널이 맨시티에게 당했던 리그 십이 연패 사슬을 끊었습니다. 아스널이 맨시티를 상대로 승리를 한 것은 이천십오 년 십이월 홈에서 거둔 이 대 일 승리가 마지막이었습니다. 맨시티는 아스널 선수들에게 농락당하는 비참한 모습을 많이 보여주었습니다. 맨시티의 미래라고 불리는 이십일 세 윙어 도쿠의 가랑이 사이로 공을 꺼내버리는 장면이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맨시티의 홀란드는 아스널의 살리바에게 꽁꽁 묶였습니다. 아스널 팬들은 살리바에게 쩔쩔 매는 홀란드의 모습에 홀란드는 살리바의 게이다라고 조롱하고 있을 정도입니다. 경기에서 패하고 그라운드를 떠나는 맨시티 선수들은 아스널 코치진들과 격렬하게 충돌을 했습니다. 후반 사십일 분 뼈아픈 결승골을 내주면서 짜증 폭발 상태인 상황에서 아스널의 니콜라스 코치와 치고받기 직전까지 갔습니다. 과거 맨시티에서 코치로 재직한 적이 있던 니콜라스가 한 말에 홀란드와 워커가 흥분을 했습니다. 아스널 보안 직원들이 뜯어 말리면서 씩씩거리며 떠났습니다. 가장 흥분한 홀란드는 니콜라스 코치에게 손가락질을 하면서 극도로 흥분한 상태였습니다. 홀란드는 풀타임을 소화했지만 효과적인 공격은 전혀 하지 못했습니다. 현재 아스널의 분위기는 상당히 뜨겁습니다. 열세 번째 만에 맨시티를 드디어 꺾었다는 환호와 함께 우리도 우승 후보이다라고 큰소리치고 있습니다. 아스널은 여덟 경기 연속 무패 행진을 이어가고 있고 결국 리그 공동 일 위를 차지했다고 축배를 들고 있습니다. 아스널이 맨시티를 꺾으면서 토트넘이 리그 순위 일 위 자리를 지키게 되었습니다. 토트넘은 아스널과 함께 육 승 이 무 승점 이십 점과 골득실에서 모두 같아졌습니다. 그러나 팀 득점이 토트넘 열여덟 골, 아스널 열여섯 골로 두 골 차이로 토트넘이 일 위를 지키게 되었습니다. 어제까지만 해도 언론에서는 맨시티가 아스널을 꺾을 것이기 때문에 토트넘은 일 위 자리를 일주일 동안 누리게 된다라고 지적했습니다. 그러나 오늘 토트넘이 리그 우승을 할 가능성이 높아졌다라는 보도가 나오고 있습니다. 현재까지 성적과 경기력을 보면 맨시티의 하락이 확실하고 토트넘의 경기력은 특별하다라고 보여진다는 이유입니다. 토트넘 팬들은 벌써 손흥민이 우승컵을 들고 케인이 무관으로 고개 숙이는 것을 보게 되나요? 라는 반응을 보이고 있습니다. 이 장면이 올해 유럽 축구의 가장 황당한 순간이 될 것이라는 지적이 많았기 때문입니다. 실제 영국 현지에서는 시즌 초반이라고 해도 맨시티의 이 연패는 치명적이다라는 지적이 많습니다. 갈수록 홀란드는 꽁꽁 묶이고 부상자는 계속 늘어나는 등 취약점이 많이 드러났다는 이유입니다.
결국 리그 우승이 쉽지 않을 것이라는 지적과 유력 우승팀은 토트넘이라는 평가가 많아지고 있습니다. 실제 맨시티의 현재 상황은 충격적입니다. 벌써 승점을 육 점이나 까먹었기 때문입니다. 실제 프리미어리그에서 우승을 하기 위해서 승점 일 점이라도 잃어버리면 안 됩니다. 지난 경기에서 맨시티가 울버햄턴에게 일격을 당했을 때 맨시티가 까먹은 승점 삼 점은 뼈아픈 점수이다라는 지적이 나왔습니다. 그런데 아스널에게 또 승점 삼 점을 빼앗기면서 맨시티의 충격으로 보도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맨시티의 패배는 영국 현지에서는 항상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특히 두 시간 전에 열렸던 울버햄턴과 애스턴빌라의 경기 결과는 다시 맨시티의 펩 감독을 조롱하는 일이 일어났습니다. 이름을 잘 모르겠다면서 코리안 가이라고 불렀던 황희찬이 또 득점을 했기 때문입니다. 리그 십사 위의 울버햄턴이 리그 오 위를 달리고 있는 애스턴빌라를 상대로 무승부 경기를 한 것입니다. 맨시티의 펩 감독은 지난 울버햄턴전에서 황희찬이 결승골을 넣으면서 그 코리안 가이가 황희찬이다라는 조롱을 받았습니다. 그런데 오늘도 울버햄턴 구단과 팬들은 The Korean Guy라고 소개하고 있습니다. 펩 감독을 한 번 더 조롱하면서 한국 남자 황희찬을 자랑하는 것입니다. 황희찬은 올 시즌 벌써 여섯 골을 넣었는데 리그에선 다섯 골로 득점 공동 사 위에 이름을 올렸습니다. 프리미어리그에서 맨시티는 그동안 공적이었습니다. 이피엘에 아랍의 석유 자본이 들어와서 스포츠를 좌지우지한 대표적인 케이스라고 보기 때문입니다. 맨시티는 천구백구십 년대 승격과 강등을 거듭하던 골치 아픈 구단 역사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천팔 년 당시 아랍에미리트 부총리 만수르 빈자에드가 구단을 인수하면서 막강한 자금력을 가지게 됩니다. 그리고 엄청난 이적료와 연봉으로 선수들을 싹 쓸어가면서 졸지에 막강한 팀이 됩니다. 그리고 이천십일 십이 시즌에 리그 우승을 하면서 프리미어리그의 강호로 군림하게 됩니다. 그리고 그 후에도 리그 우승을 밥 먹듯이 하면서 프리미어리그가 맨시티의 발 아래 놓이게 됩니다. 아랍에미리트 자본 투입 이후 맨시티는 리그 통산 구 회 우승을 기록합니다. 특히 이천십칠 십팔 시즌에는 승점 백 점이라는 프리미어리그 역대 최다 승점을 기록합니다. 결국 이천이십삼 년에는 챔스리그 우승과 트래블을 차지하면서 명실상부한 유럽 대표 명문구단이 되었습니다. 지역 내에서 할 수 있는 우승을 다 해버린 domestic quadruple은 잉글랜드 축구 역사상 유일한 기록입니다. 프리미어리그, 에프에이컵, 이에프엘컵, 에프에이 커뮤니티 실드를 동시에 석권한 것입니다. 최근 손흥민이 사우디아라비아의 영입 제안에 대해 나에게는 돈보다 더 중요한 것이 프리미어리그이다라고 한 발언이 크게 화제가 된 적이 있습니다. 엄청난 석유 자본으로 유혹을 하더라도 진정한 축구는 이피엘이다라는 주장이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손흥민이 자랑스러워하는 프리미어리그에 어느 순간 아랍 자본이 들어오기 시작했습니다. 이제는 첼시나 맨유뿐 아니라 토트넘까지 사들이려고 하고 있습니다. 영국 현지 축구팬들은 이런 상황에 대해서 불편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맨시티 등 일부 구단이 석유 자본으로 한방에 부자 구단이 되고 우승을 돈으로 사고 있다는 이유 때문입니다. 순수한 스포츠가 부익부 빈익빈의 자본주의 극치로 오염된다는 분노입니다. 맨시티에 대한 반감이 어느 정도인지 보여주는 재미있는 에스엔에스 논쟁이 있습니다.
에스엔에스에서는 토트넘과 아스널의 모두 보기팀을 이겼다. 이제야 본격적인 타이틀 경쟁이 시작되었다라는 지적이 쏟아졌습니다. 토트넘과 아스널이 그동안 상대 전적에서 밀리던 상대를 동시에 꺾었다는 것입니다. 갑자기 이 트윗에 맨시티 팬들이 찾아와서 이 에스엔에스는 당장 지워라라고 항의하는 일이 발생합니다. 트윗에서 맨시티를 보기팀이라고 조롱했다는 이유입니다. 사실 골프 용어로 사용되는 보기는 실체도 없는데 괜히 무서워한 동네 귀신 같은 뜻입니다. 알고 보면 아무것도 아닌데 이유 없이 무서워하는 동네 할아버지 귀신이다라는 의미입니다. 보통 자녀들이 울거나 속 썩일 때에 이놈 아저씨 온다라고 겁줄 때 사용하는 실체 없는 귀신을 말합니다. 결국 맨시티는 그동안 석유 자본을 뒤집어 쓰고 아이고 무서워라라고 공갈을 친 엉터리 팀이라는 조롱의 에스엔에스입니다. 프리미어리그를 보면 항상 자신의 자녀를 데리고 나오는 경우가 많습니다. 자녀에게 가족의 최애팀의 경기를 보여주는 것도 있지만 스포츠를 통해서 인생을 배우고 진실을 찾아간다는 교육의 의미도 있다고 합니다. 맨시티가 근 십 년 이상 석유 자본으로 왕노릇을 했다면 이제는 손흥민의 토트넘이 새로운 세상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십 대 초반 어린 선수들이 주장의 솔선수범과 배려로 한 가족이 되고 놀라운 에너지를 폭발하는 모습이기 때문입니다. 이제 영국 언론은 토트넘은 탈의실의 분위기가 특별하다라며 주장 손흥민의 리더십에 주목하고 있습니다. 그것이 한국 아버지의 헌신과 희생에서 배운 것이라는 것을 가르쳐주고 싶습니다.